갈수록 학생 수가 줄어드는 지방대로서는 외국인 학생들이 그나마 위안이었는데요. 이 외국인 학생들마저 줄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역 대학들이 외국인 학생 유치에 공동으로 나섰습니다. 정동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때 200여 명에 달했던 안동대학교의 외국인 유학생은 현재 160명 정도. 영남대는 850명이던 유학생이 지금은 280여 명으로 대폭 줄었습니다. 외국인 유학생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중국 학생들이 눈에 띄게 줄면서 특히 지방대학의 유학생 감소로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2008년 세계금융위기를 기점으로 감소하기 시작했고 중국 내에 있는 사립대학이 다수 설립되고 서울 지역을 선호함에 따라서.
위기를 맞은 안동대, 영남대, 대구한의대, 경일대 등 4개 대학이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외국인 학생 유치에 적극 나섰습니다. 우선 가장 한국적인 곳 안동 하회마을로 4개 대학 재학생들을 초청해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를 알렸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 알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동 찜닭도 맛있어요.
이들 대학은 외국인 유학생 유치 부문 지역 선도대학 육성 사업에 전국 5개 지구대학 중 하나로 선정돼서 앞으로 5년 동안 모두 70억 원을 지원받아 공동 입학 설명회, 장학금 지급, 취업 지원 같은 외국 유학생 유치 활동을 함께 벌입니다.
지역 선도대학 육성 사업을 통하여 우수한 외국인 유학생 유치 및 정주 지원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외국 학생들이 들어오던 시기가 지난 지금 미리 대비하지 못한 대학 측의 자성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동원입니다.